우리 커피 마시면서 간다, 서하야. 짜잔. 네. 비행기. 비행기. 서하 이제 비행기 탈 거지?
되겠습니다. 잠시 후 열두 시 출발 예정인 티웨이항공 구공삼 편 제주행 항공기 탑승 후 이 번 탑승구에서.
웃다 웃었어 애기가.
어, 그쵸. 깜짝아.
소리 지른다.
싸고. 그거
The use of electronic devices may be prohibited at the request of the cabin crew.
코끼리.
고맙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익숙하지가 않지? 우리 서하 신발 신자. 잠깐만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서 거기 올라갈 수 있어?
어? 이거? 여기 가봐, 여기 가봐.
어따다다다. 우와.
이 층도 방이야?
네, 한번 가보실래요? 이 층에서 이제 서아랑 같이. 우와.
올라가봐. 올라가서 쿵쿵쿵쿵 해봐. 쿵쿵쿵쿵.
어, 이거 진짜야? 가짠가?
엄마 사진 찍을 때는
아니야, 괜찮아. 같이 있어도 돼. 생각보다 괜찮은데? 그냥 약간 좀 밑층엔 없지?
아기 침대랑 있다.
아, 다행이다. 올려주셨구나. 아기 침대. 우와. 여기서. 아야.
왜 심취했느라고 아무 아무 생각 없어.
싸, 왜 그럴까?
맞아야.
어머님 다리 아프게 왜 다.
밥 먹으러 가자, 밥 먹으러.
니?
공깃밥 시켜야지.
어머니 밥 하나 시켜가지고 서아 만들어주자.
어, 아니면 코스에 밥, 밥이 있으면.
응? 줄게, 밥 줄게.
네.
서야, 밥,
서아야.
밥.
밥.
꼬꼬.
열.
둘,
우와, 서아 쏟았다. 우와.
자, 열을 좋아하는구나.
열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야 응.
닝닝닝.
나도. 응.
아빠야.
우리 아빠야.
엄마야. 아빠야. 가자.
쓱싹 쓱싹. <laughs> 사 우유 흘린 거 닦는겨. 자, 잘 자. 응. 엄마가 보비 읽어줄게. 보비, 이제 잠잘 준비를 해야 돼. 위층으로 올라갈까? 아빠가 보비를 번쩍 들어 올려요. 오, 맞아.
첫 번째 손님인가 보다. 아무도 없다, 서야.
첫 번째.
하나. 열! 열 되게 좋아한다.
아이고, 기분 좋네.
엄청 좋네.
이거 옷 골라봐. 어떤 옷 입고 싶어? 아, 그거 입을 거야? 그거랑 이거 신발 신을 거야? 이렇게 할 거야? 엄마?
네.
자, 그 지지 일로 와. 밖에서 일 많이 하셨어요? 축사에서?
일은 별로 안 해도 왔다 갔다 하는 게 못하더라. 살도 타고. 바다다.
바다다.
앞으로 오래.
네. 네.
쿵쿵쿵쿵쿵쿵.
모자.
모자.
모자 어떻게 써?
아빠 어디 가셨어, 서아야?
보라.
주세요.
물? 한 미터. 아, 이거 뭐야? 만져볼 거야? 누나 만질게?
어.
만져봐, 바닷물. 바닷물.
물, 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안 껴주고.
어, 어, 어. 젖었어?
어.
엄마도.
안 되겠다.
<laughs>
아, 힘든, 힘든 거야. 어려운 거야.
아, 이거 뭐야? 어? 저 신발 벗을까?
아?
갈까?
아.
아, 어때? 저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요? 아, 차가워! 차가워! 오, 살아오세요. 우와, 우와. 그럴까? 우도돌 하나 찾아봐서 우도돌.
아, 여기 돌은 깨끗해서 가져가도 돼.
오, 그 조그만 거 가져갈까, 그러면?
했어.
뿡했어, 사. 방금 뿡했어.
방구도 뽕 꼈어요.
뿡.
예. 바나나 줄게요. 아, 기다렸지?